우리나라 보면 리을자를 막 흘려 쓰잖아요. 사실은 저기 보면 이 손글씨가 수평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우리 뛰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 오늘 참여해 주신 분들이 그 어떤 이해의 폭 그리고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부터 글씨를 이렇게 해체하거나 또 조합하거나 그런 어떤 그 공간을 부려서 자신의 어떤 감정을 글씨에 담는 그런 과정들에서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잘 풀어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글쓰기가 그냥 원래 습관대로, 오래된 습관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어떤 시각으로 글씨를 쓴다는 점에서 참 어쩌면 의미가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신과의 어떤 대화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지나간 시간, 또 앞으로 올 시간, 그런 것들을 자신의 글씨에 담아보는 것인데요. 그런 것은 어찌 보면 또 이 일상에 막 우리가 뭐 현대인의 삶은 되게 급박하게 막 돌아가잖아요. 하루하루가. 그 글과 내가 대화를 하고 그 글의 어떤 감정이입이 될 때는 또 다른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나의 생각을 그대로 옮기면 그건 내 글씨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고 누가 예쁜 글씨를 생각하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그 제 글씨가 아니에요. 자기 글씨가 안 되는 거예요. 그 글에 대한 그 공감 그리고 감정이입 이게 되면 그거는 이제 자기 글씨가 되는 거죠. 교보문고가 이제 손글씨 문화 확산 이를 위해서 지금 굉장히 어떤 노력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손글씨 쓰기를 통해서 개인의 어떤 아까 말씀드린 어떤 감정, 생각, 마음을 표현하는 것에서 더하기, 한글의 가치, 소중함을 좀 찾아가는 그런 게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요. 우리 말의 어떤 가치, 소중함, 이걸 이제 지켜야 우리 꼴도 지킬 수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러니까 우리 말 그리고 우리 꼴 이걸 지키는 것에서도 좀 많은 고민을 하고 그런 것에 연구도 하고 또 그런 사람들을 좀 모아서 그런 활동도 좀 해나가려고 합니다.